안녕하세요, 안교수입니다. 현재 시각 월요일 오후 3시 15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장 마감 시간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상한가에 안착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그동안에 윗꼬리가 달리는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나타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러다가 고점이 형성되는 거 아닌가에 대한 이 불안감에 매도 고민하셨어요. 근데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여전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와 모멘텀, 일정들이 남아있고 수급적인 부분을 보더라도 상승을 가리키고 있는 흔적들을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정확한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었었는데 오늘 종가가 어디에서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거래 정지가 되냐 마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냐 마냐의 갈림길에 있었단 말이야. 지난 금요일장에서는 의도적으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 정지를 회피했다가 오늘 어떻게 됩니까? 이 특정 이 조건, 거래 정지에 대한 조건을 봤을 때, 자, 이 구간 전일 2일 전의 종가보다도 40% 급등했을 때 거래 정지가 된다고 한다면 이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있었단 말이에요. 현재 이틀 전에 종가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11,170원이었다고 한다면 곱하기 1.4를 곱해보면 15,638원을 돌파했을 때 거래 정지가 된다. 근데 상한가까지 기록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량을 장악하고 있는 이 주체들 입장에서 거래 정지가 되던 말던 올려야 되겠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이 재료들, 대기업에서 지분 투자를 한다라는 이런 언론에서 하는 이야기들 또는 찌라시성 이 성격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가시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현대차 쪽에서 또는 SK 쪽에서 지분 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현실화가 되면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상한가 같다라고 해서 끝낼 때 맞겠습니까? 최소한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이 어떻게 물량 변화를 가져가고 있는지, 오늘도 어떻습니까? JP모건, 모건스탠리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엄청난 물량을 집어넣는 이런 움직임이 확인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키움증권 통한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올라갈 때마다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라는 이 불안감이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특히나 윗구간에 접근해서 본전이 왔다라고 해서 이거라도 챙겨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매도세로 일관되었다라고 한다면 이 물량을 외인과 기관들의 창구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가는 부분들이 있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게 끝이 아니라 그 이상의 고가를 만들어가기 위한 이 준비 과정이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던 거죠. 자, 그 가운데서 이 대차잔고에 대한 부분들을 보더라도 그동안에 주가를 찍어 눌렀을 때는 이 대차잔고가 축소되는 움직임 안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를 찍어 눌렀다고 한다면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어떻게 합니까? 대차잔고라고 하는 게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미리 빌려놓은 수량이라고 한다면 대차잔고가 축소되는 움직임, 그러면 이제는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치는 게 아니라 공매도를 갚아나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이 끝이 아니라 아래 구간에서 매집했던 물량들, 22년도 고점부터 하락 변동성을 만들면서 매집했던 이들의 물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을 만들면서 소화시키는 움직임, 특히나 윗구간에 갇혀있던 이 물량들에게 전부 다 수익권의 기회를 주고 나서 여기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고가를 바라보고 이들이 물량을 집어넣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남아있는 이 물량 뭐냐? 일전에 24년 7월이었습니다. 이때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을 했었단 말이에요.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들을 결정하고 나서 이때 들어왔던 물량 3,500만 주에 달하는 엄청난 이 물량에 대해서 아래 구간에서 24년 7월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이 구간 안에서 집어넣었던 이 물량에 대해서도 지금 여전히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3,500만 주에 대한 물량 자체가 지금 상장되어 있는 이 물량 대비해서 3분의 1 엄청난 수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물량을 소화시키기 위한 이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을 봤을 때 우리가 차트는 속일 수가 있어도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앞서서도 고점이 형성됐던 구간 구간마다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조정과 거래량이 터지면서 조정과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만큼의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까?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에서 신고가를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고점이 아니라 이들도 그 이상의 고가를 준비하고 있다. 다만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계속해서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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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움직임은 아니겠죠. 결국은 지금 동시호가에 진입을 했고요. 동시호가에서 지금 매수 대기 물량이 41만 주가량 물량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대로 마무리가 지었을 때 결과적으로 내일 하루 동안 거래 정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 거래 정지 이후에 다시 한번 시초가가 어디에서 형성이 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에 대한 방향성이 결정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이런 자리들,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지금도 마찬가지였고 이런 것처럼 이들의 포지션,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이 어떠한 물량 변화를 가져가면서 포지션을 바꿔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했을 때 우리가 이런 자리들에서 매도, 매수, 매도 또 눌렸을 때 매수 이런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해갈 수 있는 이런 대응을 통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혼자 계시다가 이런 타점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이런 외인들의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고점에 대한 시그널을 정확하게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혼자 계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미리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시면 되세요. 상단의 번호 010-2118-8840번으로 휴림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이제는 매도 타점과 눌렸을 때 이 매수 타점, 이 타점들 지금은 추격 매수할 때는 아닙니다. 우리가 아래 구간에 접근하셨던 분들 매도 타점 그리고 눌렸을 때 매수 타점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분 함께 공유를 드릴 테니까 휴림이라고 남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 이것부터 초대해 드릴 거예요. 기술적인 분석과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 적정 가치에 따른 목표 주가 이런 부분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해 드리면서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휴림이라고 남겨놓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자료들 여러분들 확인하고 대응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대응하는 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 여러분들 감으로 대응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불안감에 실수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자료들을 봤을 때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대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분들 함께하고 있고요. 자, 원래는 제가 영상 안에서 이런 타점들에 대한 목표 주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더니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늦게 확인하시고 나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방식을 바꿨어요. 정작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문자로 이 타점들에 대해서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휴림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제 구독자님이구나, 영상을 보신 분이구나 확인을 하고 저장해 놨다가 자, 여러분들께 타점이 왔을 때 일괄적으로 단체 문자로 도움을 드릴 테니까 빠르게 휴림이라고 남겨놓고 나서 함께 타점을 잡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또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또 수익이 났을 때 감사하다라고 하면서 자, 기프트콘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뭐 이거 받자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 성장 위해서 이 정도만 여러분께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보시면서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꼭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가다 이런 거 물어보십니다. 그렇게 네가 주식을 잘하면 혼자지 왜 이렇게까지 하냐? 맞습니다. 자, 궁금하실 거고요. 근데 제가 어떤 계기가 있었거든요. 물론 혼자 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랜 기간 증권가 생활을 했었는데 어떤 회원님의 사연이 적힌 장문의 문자를 받고 나서 생각을 바꾸게 됐어요. 어떤 사연인지까지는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이 일을 그만두게 됐을 때 재능기부 차원에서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 대가 없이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아무래도 그분의 연세가 제 부모님 또래였어가지고 마음이 더욱더 크게 동요됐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아직도 안타까운 게 남들이 하는 이야기만 듣고 아직도 매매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죠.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오랜 기간 이렇게 고생고생하고 이제 또 본전와서 매도하고 이런 부분들을 반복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단 말이에요. 남들 수익 볼 때 혼자 손실 보고 있는 상실감, 어디에서 말도 못하죠. 집에 가서 하소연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또 혼자 끙끙 앓다 보면은 실수할 확률이 높아져요. 저도 혼자 주식했을 때 처음 주식 시작했을 때 이런 외롭게 주식 투자하다 보니까 손실도 크게 보기도 하고 시행착오를 너무나도 많이 겪었었는데, 자, 지금부터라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만큼이라도 이런 시행착오 없이 수익을 만들었으면 마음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동료도 되어드리고, 자, 동반자가 되어드릴 테니까 혼자서 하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빠르게 휴림이라고 남겨놓고 나서 함께 지금부터라도 수익 만들어지는 이 대응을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끝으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선물도 한 가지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서 이 종목 꼭 함께 대응을 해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삼성그룹이 엮여서 안 간 종목을 못 봤습니다. 제가 2000개가 넘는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지분 투자를 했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를 가져왔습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주고요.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 500% 이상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판단이 됩니다. 오늘 선물로 이 종목 010-2118-8840 문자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께 무료로 알려드릴 거야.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뒤에 기업 분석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은요, 상폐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름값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왜 이 종목을 보셔야 되냐면요. 세계 최대 AI 팩토리 구축, 대한민국은 앞으로 이걸 할 거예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 현재 슬로건에 내건 게 AI 팩토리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서는 주식을 할 수가 없어요. AI 팩토리는 반도체, 자동차, smart factory, robotics, 자율주행, 이 physical AI로 커지는데 관련 부품, 장비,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동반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 AI 팩토리로 예를 들어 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마지막 조율을 할 수 있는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 단기간에 300% 가까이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익 IPS가 200% 상승을 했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200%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FST도 100%. 지금 마지막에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앞으로 이제 돈을 벌려면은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 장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을 만나가지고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인수를 했죠. 앞으로 5년간은 우리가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미 슈퍼사이클에 진입이 된 상태죠. 최소 2, 3년간은 반도체 섹터 먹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종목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을 했죠. 보이시는 차트는 월봉입니다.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대 평단가, 목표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010-2118-8840, 자, 문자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선물이라고만 빠르게 남기시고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죠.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삼성이 엮여서 못 가는 종목 못 봤습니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습니다. 유통비율 25% 되는 이 품절주예요. 이거 대시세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선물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